과일은 영 칼로리야.
자가비는요, 선생님.
해물이라 살 안 찝니다.
감자, 감자.
아, 자갈치 생각했다.
나 이제 알았는데 자갈치 과자 문어 맛이야. 그럼 더 이상 자갈치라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혼란.
그럼 문갈치.
자갈치에 뜻이 있는 거야?
까한.
근데 자갈치 문어 맛이라서 문어 모양 아니야?
그럼 문어라고 해야지 과자 이름을.
모르겠군요. 자갈치와 문어의 연결성을 못 찾았답니다. 이제 문어치야.
크크크 문어치, 문갈치. 그냥 문어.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농심 고객상담팀의
아, 네.
네, 고객님 맞으세요?
네, 맞는데요.
네, 저희 홈페이지에 문의글 남겨주셔서 연락을 드렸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통화 혹시 괜찮으세요?
네, 가능해요.
네, 여기 남겨주신 내용 보니까 자갈치는 <laughs> 문어 맛인데 이름이 자갈치인가요?
네.
라고 물어봐 주셨어요.
네.
네, 사실 고객님뿐 아니라 다른 고객님들도 이 자갈치의 그 어원에 대해서 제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아, 네.
어, 사실상 이제 제품을 진, 그 brand name을 짓는 거는 이제 저희가 뭐 임의적으로 짓는 건 아니고 지금은 아닐 수 있는데 예전에는 이제 저희 그 돌아가신 회장님께서 직접 이제 그 제품 명칭을 지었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그 요 제품이 이제 만들어지고 나서 이제 고민을 하시던 중에 왜 해산물 하면은 부산이 제일 많이 떠오르고 부산하면 자갈치 시장을 많이 떠오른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착안한 부분으로 해가지고 자갈치라는 이름을 지었고 이제 당시에는 이제 뭐 그냥 뭐 이게 문어 맛이라고 해서 문어 맛 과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이름을 자갈치를 정하고 그 옆에 문어 맛이라고 별도 표기해가지고 그렇게 제품이 출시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
어, 네.
네, 그래서 요거 이게 해, 그 문어 해- 그 해산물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어, 해산물로 유명한 이제 부산의 자갈치 시장을 그 떠올리셔가지고 제품 지은 거라고 뭐 이렇게 직원들과 <laughs> 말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고객님.
네.
입니다.
네.